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종목 선정과 관련된 내용을 좀 다뤄보자 하는데, 가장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게 뭐냐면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그리고 어떤 테마, 이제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 사실 종목 선정의 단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얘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매매를 하는데 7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떤 종목을 내가 고르는가에 대해서는 뭐 올라갈 종목만 제대로 잘 고르면은 그 종목에서 손실이 날 가능성은 확실히 줄어드니까 이거를 잘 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 저는 이거를 종목이 튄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종목이 튑니다. 이게 좀 맞아야 되는데 이게 좀 튕겨 나가요. 적당한 종목이 아니라 좀 튀는 그런 종목 선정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개 이 흐름 안에서 걸리게 되니까 오늘 내용을 한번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보시면 하지 말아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이거를 하시는 분들은 없는데, 뭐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들은 그 종목 자체가 뭐 굳이다, 여기는 수익이 안 난다, 뭐 그거를 설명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쨌든 확률 좋은 매매를 찾아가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 불확실성을 좀 줄여내고 그 다음에 손실날 가능성을 줄여내면서 확률 높은 종목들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런 종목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일단 안 되는 애들, 그리고 좀 위험한 애들은 좀 쳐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를 보면은 최근에 뭐 이렇게 뭐 상승을 만들어내고 예전에도 이렇게 변동성이 좀 있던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근데 이제 이걸 설명드리려는 게 아니라 일단 이거 보시면은 관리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 그 이제 너무 급등을 해가지고 이제 경고 종목 그런 게 아니라 얘는 관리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관리 종목이라는 거는 당장 뭐 내일 뭐 이 종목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당장 내일 사라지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굳이 매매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매매, 그리고 최근에도 보면은 그 하이드로 리튬인가요? 네, 얘네들이 바닥에서 이렇게 좀 올랐어요. 하이드로 리튬이랑 또 뭐 다른 리튬 포스 막 이렇게 올랐는데, 얘도 보면은 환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환기 종목이라는 게 수익이 안 난다는 게 아니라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증권사에서도 이 종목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런 종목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렇다고 이제 징백 종목도 피해야 되나요? 하면은 이건 케바케예요. 그러니까 뭐 종목에 따라 다른 거죠.
일단은 환기 종목, 그 다음에 관리 종목은 환기, 그 다음에 관리는 절대, 관리는 이제 매수하지 않는 것이 저는 이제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뭐 개인에 따라서 다른 생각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리스크를 줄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보면은 <laughs> 지금 보면은 이상해요. 그러니까 차트가 딱 보면은 관리를 안 하는 종목이거든요. 이런 게 보면은 이런 데서는 이제 정배열 구간으로 진입을 하니까 뭐 단기 변동성은 나올 수 있는데, 이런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면은 관리를 아예 안 하죠. 뭐 언젠가 이렇게 갑자기 막 재료를 받아서 올릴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최근 한 2, 3년 동안 뭐 한 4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된 파동이 없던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정말 장기 매집을 해가지고 올리는 종목들도 있긴 있는데, 이제 우리가 그 예외 상황을 제외하고 최근에 관리를 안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보통 이제 증백에 포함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종목이 과거에 보여줬던 것들에 대해서 이런 데서의 세력이랑, 그러니까 이제 21년도에 올랐던 세력이랑 지금 관리하는 애랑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서는 관리가 안 되는 종목이라고 판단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테마에 좀 속하지 못하잖아요. 썸에이지라는 이 종목 자체가 얘가 아마 게임 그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테마적으로도 게임이 주목받을 그런 이슈는 없죠. 예전에 뭐 코인 관련해가지고 뭐 그런 P2인가 뭐 그런 관련해서 올랐던 적은 있습니다. 21년도에. 근데 이제 그거 이외에는 별다른 흐름이 없는 섹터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제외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테마적으로도 부각을 받기 어려운 이제 그런 테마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도 좀 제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주의하는 게 있는데, 어떤 종목이 이제 상승이 나와요. 장중에 이렇게 오늘도 보면은 그린 리소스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물론 수익이 안 나는 건 아닙니다. 나기는 나요. 근데 좀 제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그 상승이 나왔을 때 이제 좀 실적, 그러니까 뭐 엄청난 그 종목에서 변화, 이 기업이 이걸로 인해서 완전히 다른 변화를 가는 게 아닌 이상은 단순한 분기 실적이나 그 다음에 이제 반기 실적, 그 다음에 이제 1년이 끝나고 이제 실적이 딱 나왔을 때 그 실적이 좋다고 해서 이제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걔네들은 뭐 단기적으로 조금 더 오를 수도 있겠죠. 이제 최근에 보면은 S&T 에너지도 실적이 좋게 나와서 상한가를 갔어요. 그리고 조금 더 올랐어요. 근데 이런 재료를 갖는 종목들은 연속성을 가지기가 일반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을 만들고 그다음에 돌아가는 이제 그런 자리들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 추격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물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실적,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오늘도 실적 관련해서 TYM이 올랐죠. 이제 그런 거랑 또 증자 관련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오늘 그린 리소스가 올랐던 게 제 기억하기로는 무상증자 100% 뭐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재료들은 연속성을 갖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실제 그 기업의 가치와는 좀 무관하잖아요. 뭐 재무적으로 좀 자신이 있으니까 무상증자하는 건 알아요. 근데 그게 지금 회사의 가치에 연장되진 않는단 말이에요. 물론 저기 무상증자를 한다고 해서 어떤 이제 안 좋다 뭐 이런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올라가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온 이유가 실적이나 뭐 일반 실적, 일반적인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상증자 뭐 이 정도라면은 좀 유의미하게 우리가 세력주를 매매하니까 그런 유의미한 매매에서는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세력주로서의 그 흐름을 안 보였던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톤의 경우를 보시면 제가 이 종목은 21년도부터 좀 봤던 종목이에요. 근데 최근도 그렇고 24년도 말까지만 하더라도 이 종목이 원래 세력주가 아니었어요. 세력주가 아닌 종목이 있습니다. 예를 이제 대표적으로 좀 보면은 특징으로는 일단 상한가를 간 적이 없고요. 뭔가 이제 테마로 엮인 적이 없어요. 뭐 개별주로는 단기적으로 한번 오르고 뭐 죽는 이제 그런 경우는 있었겠지만 테마주로 엮인 적은 없었습니다. 아톤이 그 이전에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 뭐 한 1천억 그리고 한 2천억 뭐 이 정도의 거래 대금이 꾸준히 발생하는 종목이 없어요. 그런 종목들은. 아톤의 경우도 뭐 상장 때 제외하고 그다음에 1,000억을 넘었을 때가 요때 한 번 있었죠. 이때 한 번. 그거 이후에는 뭐 흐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세력주라고도 일단 보기 어렵고 보통 이제 성장주라고 부르는데 뭐 얘가 이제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옛날에 클래시스 뭐 이런 거 이제 성장주잖아요. 이런 거는 세력주가 아니에요. 진짜 멀쩡한 기업의 흐름으로 이렇게 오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를 세력주로 이렇게 판단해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종목을 세력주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힘들어져요. 이게 핀트가 안 맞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톤의 경우에도 예전에 그런 흐름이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24년도 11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때부터 얘가 처음으로 이제 상한가로 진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때 이제 그 양자 암호 관련으로 시세가 이렇게 크게 한번 나왔었고, 최근에도 이렇게 시세가 나왔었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볼 때는 세력주라는 게 처음부터 세력주인 것도 없고요. 어떤 것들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세력주로 편입이 되는 그런 종목들이 많으니까 이런 특징적인 부분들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 한미 반도체가요. 얘가 제가 이제 21년도부터 좀 자료를 보면은 얘도 이렇게 급등 흐름을 만들어낸 적은 있어요. 이렇게 막 18% 이렇게 오른 적은 있어요. 이제 반도체 이슈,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유동성 장세로 이렇게 오른 적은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이 뭔가 변화의 시점을 만들어낸 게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보면은 한 2천억 정도 여기서 터진 건 있어요. 근데 얘는 유의미한 세력주라고 보기엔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때부터 좀 뭔가 달라졌어요. 이때 3월 24일 날, 날짜도 거의 비슷하게 기억하거든요. 이날 보면은 5천억 정도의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신고가 물량을 싹 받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갑자기 개입된 특정한 세력들이 있는 거고, 걔네들이 이제 뭔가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뭔가 이전과 없었던 흐름들이 진행이 됐던 거거든요. 이런 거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이제 과거에 그런 이력이 없다고 한다면 일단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성장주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건 좋은데, 변화의 시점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100%는 아니어서 계속 확인을 해줘야 되지만, 예를 들어 이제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얘도 보시면 예전에 제대로 된 흐름을 만들어낸 적이 없어요. 이렇게 뭐 19%, 20% 상승했던 적은 있어요. 근데 22년도에 상장한 이후에 뭐 별다른 유의미한 뭐 테마가 섞이거나 상승이 제대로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근데 지난 7월 달에 여기서 이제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는데 5천억이라는 거래대금이 여기서 발생을 해줬습니다. 물론 이 흐름에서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이 종목에서 갑자기 5천억이라는 돈이 발생했다는 건 이 종목에 있어서는 약간 좀 변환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나중에 잘 확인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어느 순간에 대해서는 매매할 포인트를 찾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 종목이 뭔가 바뀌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어떤 종목을 봤어요. 지금 그걸 설명드리는 것도 있지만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이 이제 발견을 하잖아요. 근데 그 종목이 이전에 제대로 된 뭔가 흐름이 없었다, 세력주에 대한 흐름이 없었다면은 일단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 핑거도 보면은 얘도 유의미한 뭔가 세력주의 흐름을 제대로 만들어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매력적이지 않은 종목인데, 최근에 이제 그 뭐죠? 스테이블 관련해가지고 변동성을 만들어낸 적은 있습니다. 이제 그거에 관련해서는 좀 매매 포인트가 있긴 하지만 이 종목 자체가 그런 흐름들이 좀 신뢰도를 주거나 이제 그러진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크게 비중 매매를 할 수도 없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주목하시면 좋은 게 우량주예요. 그러니까 풀무원 이런 애들은 지금 최근에 그 김밥 뭐 관련해가지고 지난주부터 이렇게 좀 오르고 있는데, 이제 우량이 세력주죠. 지금 케데헌 관련해서 올랐던 게 이제 우양이랑 그다음에 이제 풀무원, 예전에 뭐 사조 시푸드인가 뭐 걔네들도 올랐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애들 있잖아요. 우양 이거는 얘는 무조건 세력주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재료를 받았을 때 좀 신뢰도를 가지고 매매할 수 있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세력주인데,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그 재료를 가지고 실제로 돈을 버는 기업은 항상 코스피 우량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잘 주목해 보시면 좋은데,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세력주의 흐름이 없어요. 근데 정말 일시적으로 세력주의 모멘트를 보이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데서는 매매를 해도 괜찮아요. 대신에 계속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고, 그럼에도 이제 어떤 재료가 있다면 가급적이면 이제 우린 세력주를 매매를 주로 하니까 세력주를 우선적으로 좀 보시면서 하시면 좋고, 그에 앞서서 같이 보면 좋은 게 이런 수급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보면 좋아요. 예를 들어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있잖아요. 실제로 원전 관련해서 제대로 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은 이 기업이에요. 근데 이 기업이 이제 자리를 준비하고 이제 오를 때 이거는 이제 제가 세력 수급주, 수급 세력주라고 제가 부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매출을 발생시키고 기업이 돈을 버는데 그 흐름이 세력주예요. 이런 것들은 세력주의 모멘텀을 보이면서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한화오션 이런 거 있잖아요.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그리고 한화 에어로 스페이스인가? 네, 이제 그런 애들 있잖아요. 이제 이런 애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방산, 현대로템, 이제 이런 애들이 세력주인데 수급주인 거예요. 이런 애들은 정말 강하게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매매할 때는 비중 자체가 다른 종목보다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어떤 흐름을 매매할 때는. 왜냐면 신뢰도가 정말 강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석 자체도요. 우리가 세력주에 대한 해석을 배울 때는 이게 특징이 뭐냐면 특정한 어떤 집단이 주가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삼성전자 같은 거를 특정 집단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진 않죠. 삼성전자는 여러 외인들, 기관들, 그다음에 수많은 우리 개인, 국내 투자자들이 합심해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정말 많은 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력주의 특징이 뭐냐면 특정한 집단이 그 주가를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진짜 이제 가벼운 종목들 있잖아요. 시총 1에서 뭐 2천억 정도, 이 정도의 애들이 보통 먹잇감이기는 한데 진짜 강한 애들이 있습니다. 세력들도 진짜 강한 애들이 있어요. 현대로템 같은 종목을 움직이는, 그다음에 또 이제 알테오젠, 이런 애들을 움직이는, 지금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뭔가 내려가다가 바뀌잖아요. 이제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세력들이 개입을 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흐름을 잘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좀 보시면 좋은 게 그 종목이 갖고 있는 끼예요. 보통 이제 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그 종목이 잘 상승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 종목이 과거에 어떤 모습을 보여줬고 그다음에 약간 뭐라 할까요? 좀 단단함이 다릅니다. 좀 표현이 좀 그런데 이 단단함이 있고 좀 얄쌍한 애들이 있어요. 지금 JST나 이런 애들을 보면은 얄쌍하죠, 이런 애들은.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보면은 파동이 그러니까 좀 가늘어요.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동을 한번 이렇게 워낙 좀 호가가 가벼우다 보니까 상한가를 쭉 가고 그다음에 파동 만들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쭉 가고 이렇게 쭉 가고 이런 식이에요. 최근에도 그러죠. 파동이 한번 쭉, 쭉, 쭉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좀 단단함이라고 하는 거는 주가를 계속 거래량을 장중에 발생시킬 수 있는 이런 힘을 갖고 있는 것들이 이제 그런 예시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종목들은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조금 신뢰도를 갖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물론 이제 얘네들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일단 좀 얄쌍한 애들은 그에 맞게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제가 설명드리려는 건 그거예요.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데 그 종목 특성 자체가 원래 그렇게 움직이는 애라면 내가 그렇게 맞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최근에 포스코 엠텍이 이제 예시를 들 수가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렇게 23년도에 그 포스코 종목들이 올랐을 때 이제 이렇게 한번 파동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 이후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다가 상승, 내려가다가 상승, 그 다음에 내려가다가 상승, 이제 이런 흐름을 만드는데 이때도 비슷해요. 상승을 만들 때도 상승을 만들고 계속 윗꼬리를 달면서 물량들을 정리를 하죠. 최근에도 그래요. 여기서 상승이 하락을 하다가 한번 이렇게 등장을 하고 계속 윗꼬리를 만들면서 정리를 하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과거와 지금이 똑같은 세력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거래대금을 보면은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여기서 있던 애랑 여기서 있던 애랑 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좀 우직하게 올랐던 그런 경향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떨어지는 물량을 받아서 이렇게 피레침에 팔고 여기서도 피레침에 팔고 그런 방식이에요. 이런 특징들을 잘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매매를 할 때 이 종목이 지금 그러니까 내가 보는 매매를 하려고 하는 그 흐름에서는 어떻게 움직일지 보려면 그 종목이 최근에 어떤 움직임을 보인 적이 있었는가 이제 그런 것들을 참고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겠죠. 수젠텍을 보면은 예전에 2020년도 때 코로나 때 이렇게 올랐던 애랑 지금이랑 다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23년도 말부터 해가지고 그 코로나 이슈 잠깐 잠깐 있을 때 있잖아요. 겨울에 한 번씩 있고 여름에 한 번씩 있잖아요. 그죠? 12월, 1월에 한 번씩, 그리고 12월, 1월에 한 번씩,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 8월 달에 한 번씩, 지금 또 슬슬 얘기 나오죠. 이제 그때마다 한 번씩 상승 구간을 만들고 죽고, 상승 구간을 만들고 죽고, 상승 구간을 만들고 죽고 이래요. 원래 코로나 제로라는 게 예전에는 주된 테마였으니까 이제 20년도에는 그러니까 이제 이때는 이제 우직하게 이렇게 올랐던 거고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 특징 자체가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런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흥구석유가 그래요. 원유 관련해가지고 어떤 이슈가 있으면은 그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변동성 만들고 또 변동성 만들고 또 변동성 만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여기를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 댓글 하나 달린 게 있어요. 어떤 댓글이었냐면은 이 친구가 제가 이제 얘는 이제 여기서 매집을 해서 이렇게 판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근데 이제 뭐 결과적으로 맞았죠. 맞는 게 아니라 원래 그게 정석적인 건데 세력이 그걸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이게 터질지. 그게 아니라 얘네들은 원래 물량을 들고 있어요. 왜냐면 어떤 이슈든 발생을 해서 팔아먹을 자신이 있거든요. 석유 관련해서 글로벌하게 이슈가 계속 주기적으로 발생하다 보니까, 또는 뭐 대왕고래 관련해서도 작년에 이렇게 움직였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흐름에서도 어떤 재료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재료든지 붙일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은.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뭐 급락을 하거나 이제 하락을 하면서 물량을 쭉 매집을 하다가 이슈가 발생하면은 그냥 팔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승이 나올 때 빠르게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또 밀리고, 지금도 아마 또 매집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밀릴 때 매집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한다면은 그건 별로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왜냐면 언제 또 오를지 모르고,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종목 자체가 또 항상 꼭 내가 사면은 그 종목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겠다, 그 종목이 과거에 특징적으로 어떤 흐름을 만들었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설명을 그 멤버십 분들한테 드렸던 JMB라는 종목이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여기에서 흐름을 마무리하고 죽을 것이다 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때 작년에 세력이랑 좀 비슷할 거예요. 왜냐면 이때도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파동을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가 시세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빠르게 개인들한테 정리하고 죽고, 이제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때도 비슷합니다. 빠르게 정리하고 죽고, 빠르게 정리하고 죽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긴 흐름을 나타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마다 그런 특징들이 있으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려고 하는지에 따라서 이 매매 시나리오를 좀 다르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종목이 주는 그런 특징들과 그 다음에 그런 테마들, 그리고 그 종목이 뭐 관리 종목이라든지 뭐 그런 안 좋은 재무 상태를 갖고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걸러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큰 파이가 있으면은 계속 좀 덜어내야 돼요. 덜어내면서 최종적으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알맹이만 남겨서 여기에서 이제 또 골라내야죠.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할지. 그러니까 이런 데서 골라내야지, 계속 이 큰 파이에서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는데 여기서 매매를 하려고 하면은 보통은 매매 종목 자체가 선정이 안 돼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저는 이제 그림 맞추기라고 하는데, 그림 맞추기도 여기서 해야지, 그러니까 이 안에서 해야지 이런 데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리스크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니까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전략적으로 좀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